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웰크론 종목 차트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금요일 11% 상승으로 마감을 하였고요. 우리 윗꼬리를 길게 달고 내려왔습니다. 고가 25%까지 찍고 내려왔던 종목이죠. 지금 뭐 바닥에서는 거의 우리 고점까지 찍었다라고 하면 우리 44%나 되는 상승을 일단 이뤄냈던 종목인데, 자, 웰크론 마찬가지로 제가 조금 좋아하는 상승 여력이 있는 부분에 와 있어서 지금 이렇게 종목을 보게 되었습니다. 보시면은 2020년도 10,700원을 찍어주고 지금 거래량을 계속 죽이면서 하락을 만들었던 차트죠. 하락을 만들었던 차트가 우리 지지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옆으로 횡보를 하고요. 횡보를 하다가 상승을 하면서, 자, 상승을 하면서 앞에 있는 물량들을 계속 매집을 합니다. 그죠? 윗꼬리가 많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그만큼 매집을 계속하고 있다라는 건 아직 매집이 덜 됐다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지금 뭐 당장 크게 많이 상승을 하겠다 이런 건 아니지만 상승 여력이 조금 보이는 종목들은 때에 따라서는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뭐 이틀 간격 사이로도 나올 수 있고요. 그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윗꼬리가 너무 많이 달린 종목은 조금 피하는 게 좋고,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앞전에 물량을 이렇게 먹으면서 내려왔던 종목이거나 횡보하는 종목들은 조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540원 바닥을 찍고 위로 상승을 해 주었는데, 주목할 점은 우리 요 빨간색 이평선이 저항선이 되다가 요걸 뚫어주고 검정색 이평선, 그 다음에 초록색 448일선까지 찍어진 이후에 다시 내려왔거든요. 근데 지금 다시 건들고 있어요. 그죠? 그 말은 무엇이다? 나 조만간 이거 뚫고 위로 안착할 거야, 위로 날아갈 거야 라는 신호를 어떻게 보면 지금 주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상 이평선 지금 224일선과 111선과 224일선은 지금 이미 충분히 그냥 가볍게 뚫고 올라올 정도의 위치가 됐기 때문에 그 다음 목표를 향해 날아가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그러면 현재 주가에서 상승은 어디까지 할 수 있냐? 그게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우리 지지선과 저항선을 어디 지점이 되는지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중요한 지점은 우리 요 3,747원 여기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지금 앞에 여기 한번 골파기도 나왔던 두 번이나 골을 파고 올라왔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 3,830원은 가볍게 일단 1차적으로 지지를 할 걸 보이고요. 좀 큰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3,747원 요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1차로 일단 안착을 해야 하는 자리는 3,380원 자리가 될 거고요. 2차로는 3,747원이 될 거고, 그 다음 안착을 해야 하는 자리는 여기가 되겠네요. 4,385원. 안착을 해주고 지지 횡보를 해줘야 또 그만큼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일단 보여지고요. 일단 1차적으로 지금 당장 매수해서 들어가기보다는 방금 말씀드린 1차, 2차, 3차 고기를 지지를 해주는 그 횡보 구간 또는 눌림 구간이 있을 겁니다. 그 부분에서 분할 매수 하시는 거를 가장 추천드린다. 그러면 아마 이제 15% 정도는 목표가를 잡고 단기 스윙 관점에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중요한 거는 일단 월요일 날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그걸 봐야겠죠. 금요일처럼 그 윗꼬리를 달고 올라갈 수도 있고요. 지금 이미 세 번이나 터치를 했습니다. 세 번이나 터치를 했으면 바로 갈 확률도 있어요. 일단 1차적으로는 쏜다. 쏘고 눌러주는 관점을 볼 수 있을 것 같고, 쏘고 눌러주는 관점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또 윗꼬리 살짝 달고 내려와서 눌러주는 관점, 그렇게 2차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은 우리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한 3,027원 여기를 바닥으로 잡고 매매를 하시면은 될 것 같고, 일단 윗꼬리가 많기 때문에 그 수익 항상 그 목표가가 되면 목표가 달성을 하면 무조건 매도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미리 매도가에 걸어 놓는다.
꼭 매도가에 걸어놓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혹시라도 내가 일하다가 그날 못 볼 수도 있겠죠. 그럼 못 팔고 물리거나 또는 매도를 하지 못해서 본인도 모르게 물려가지고 뭐 중장기적으로 갖고 가게 되는 그런 관점들이 조금씩 있기 때문에 항상 개미분들은 목표가 달성, 항상 그 수익 모델을 만들어야 돼요. 내가 15% 목표로 할 건지 10%로 할 건지 나는 짧게 3% 할 건지 항상 매수를 하기 전에 목표가를 정해놓고 매수를 하자마자 목표가의 매도를 걸어놓는 습관, 그거를 꼭 들여놓으면 좋다. 그러면 더 가더라도 매도했기 때문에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이미 팔렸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그렇게 해서 차분하게 조금씩 모아가는 관점으로 우리 자산을 늘려가는 관점으로 보시면 우리가 원하는 경제적 자유도 이룰 수 있다라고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른 부분은 우리 뭐 주봉이나 월봉인데 우리 연봉 보시면은 계속 바닥 올려주면서 지금 윗꼬리를 계속 오르고 내리고 했죠. 마찬가지로 지금 연봉도 보시면은 계속 그 상태에서 만들어 주다가 언제 한번 쏘는 날이 있을 겁니다. 그게 어느 연도가 될지 모르지만 지금 박스권 안에서 그렇게 돌고 있고 윗꼬리를 달아주고 있다. 그만큼 윗꼬리가 많으면 어떻게 보면 또 매집을 오래 한다는 거고, 많이 되면 그만큼 또 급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그거를 또 나중에 한번 노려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웰크론 그럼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좀 보도록 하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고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다음 종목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